이번 상법 개정안이 반영이 되는 부분이 이제 이사 충실 의무 대상이 주주로까지 확대됐다라는 부분이에요.
어.
원래는 대표님 포함한 이사분들께서 이제 회사에만 충실 의무를 졌었는데 그 의무가 이제 주주에게까지 확대가 됐거든요.
네네. 아.
원래 그 회사 일을 수행하는 이사는 그 회사에게만 충실 의무를 지고 있었어요. 이사는 이제 회사만 신경 썼으면 됐던 거죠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종전에는 일단 제3자인 주주나 채권자가 이사한테 책임을 묻고 싶어도 이사한테 직접적으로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이제 회사를 통해서 회사를 대표해서만 소송을 제기할 수가 있었어요.
음. 그러면 내부 정보에 대해서 빠삭하기가 좀 한계가 있는 주주나 어떤 채권자 입장에서는 나름 뭐 자기의 권리를 조금 보호할 수는 있겠네요.
네.
이번에 상법 개정으로 통해서.
그렇죠. 이번에는 이제 회사를 대표해서 소송을 할 필요가 없고 이제 내 손해가 발생했고 너는 나에 대한 직접적인 의무를 위반했어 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내 손해만 입증하면 되니까 어떻게 보면은 소송이 굉장히 편리해진 셈이 됐죠.
음. 음. 어, 네.
경영상 판단을 하실 때 그 경영진이 뭐 고의 아니면 뭐 중과실로 회사가 손해를 입었고 결국에 이제 주식 가치가 하락을 한 경우를 상정을 하면 기존에 이제 회사에 대해서만 손해를 배상하면 됐지만 이제는 이제 주주에게도 손해를 배상할 가능성이 생겼고요.
네. 네. 예. 어.
또 이제 주식 지분이 희석될 경우를 또 상정을 해보면 이 경우에도 이제 합병 분할, 뭐 영업 양도, 뭐 신규 투자 유치, 뭐 등등 해서 회사 구조가 변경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.
네. 음음. 어, 그쵸, 그쵸.
근데 이때 이제 주주 간의 이해가 상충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원래는 관행적으로 어떻게 보면 특정 주주가 손해를 감수하는 경우가 많았었던 것 같아요. 약간 국룰로 뭐 이렇게 하면 회사한테도 좋은 거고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너한테도 좋은 거야 이러면서 이제 어떤 손해를 감수하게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제는 이런 부분에서도 이사들이 총주주에 대해서 충실 의무를 지다 보니까 이 경우에 있어서도 이제 절차적인 하자를 이제 감수를 하시면 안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
아, 예예. 음음음. 음음. 음음. 네. 어.